제따와나 선원이 9년 동안의 서울 생활을 회향하고 2018년 3월 강촌에서 새롭게 시작합니다. 불상모연과 불사 참여에 대한 문의는 제따와나 선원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.
아, 저는 평상시 이제 수행하다가 궁금한 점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좀 화가 나거나 이럴 때 아, 화가 난다, 난다 이렇게 알아차려도 잘 내려놔지지 않아서 고민이었다가 스님께서 뭐 번뇌나 괴로움이 잘 내려놔지지 않을 때 그 원인을 한번 생각해보고 그게 나의 어떤 무지에서 비롯됐는지 살펴봐라 하셔서 이제 그 뒤로 그렇게 하니까 정말 좀 잘 내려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집 청소 이런 걸 너무 하기 싫고 이런 마음이 일어날 때, 아, 내가 또 이런 몸의 편안함 이런 거에 집착을 하는구나라든가, 아니면 애들 뭐 성적이 안 좋게 나왔을 때, 아, 애들이 뭐 성적이 좋아지는 게 행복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또 이런 불안 이런 게 올라온다든가, 뭐 집을 사고 싶어서 막 그런 욕심이 생길 때 그런 거 물질에 대해 또 집착을 하는 거나.